예, 어쩌다 우리나라가 여기까지 왔는지 참으로 저희들이 생각할 때마다 눈물을 지새우며 밤을 새우고 있습니다. 이제 사월 십오일이면 저희들이 이 나라를 다시 한번 바꿀 수 있는 기회가 왔다고 봅니다. 그러나 지금 현재 이 나라가 불과 삼 년여 만에 그야말로 공산화가 되어 있는 이 판국에 저희들은 밤잠을 자지 못하여 어찌하여 저희들이 생업에 열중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나섰는지 저희들이 저희 스스로에게 반문할 때에 저희들이 이 대한민국의 국민들은 과연 무엇을 하고 있는지, 저희들의 미, 밀알 같은 조그마한 힘이지만 여기에 나와서 저희들의 소원을 담아서 다시 한번 우리 그 미래통합당 공천관리위원회에 간절히 소원하오니 저희들의 공-, 소원이 아무쪼록 허황되지 않고 오로지 저희들이 소망하는 모든 것을 관철시켜서 정말 아름다운 자유 대한민국을 만드는데 저희들이 밀알 같은 조그마한 힘이라도 보탤 수 있도록 공천관리위원회에서는 꼭 이 점을 유념하여 그대로 관철되도록 하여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 함께하는 단체는 국회의원 시민검증단, 어, 자유민주 애국시민총연합, 정치개혁 어, 부산연합, 자유대한민국 희망포럼, 대한민국 지키기 불교도 총연합 부산지부, 어, 대수천 부산지부, 대한민국 수호 천주교인 모임 부산지부, 부산애국 기독인연합, 대한민국 바로세우기 에, 국민운동본부 부산연합, 어, 나라사랑 기도회, 학교 바로세우기 전국연합, 건강한 부산 만들기 시민연대, 청조구국연대 부산지부, 자유정의시민연대, 새로운 한국을 위한 국민운동, 어, 해운대 지부, 부산정책연구원 등 어, 십오 개 단체가 여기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어, 앞으로 저희들은 어, 계속해서 어, 정치인들이 자기 유익을 위해서 어, 일하는 사람은 가차없이 어, 우리가 어, 낙선 낙천 운동을 할 것이며, 잘하는 국회의원에게는 박수를 보내고 힘을 모아서 더 잘하도록 할 것입니다. 시민의 힘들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한번 구호 함께하고 어, 우리 오늘 어, 어, 국회 앞에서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번 구호를 하겠습니다. 미래통합당 공천위원회는 이기는 공천을 하라! 이기는 공천을 하라! 이기는 공천을 하라! 네, 오늘 부산에서 여기까지 오신 여러분들, 행동하는 시민 여러분 존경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혹시 뭐 질문 있으시나요?